안녕하세요. 박서진 가수를 사랑하는 닻별과 트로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역시 박서진 가수가 슈퍼스타는 스타입니다. 국복무 면제를 두고 또다시 태클을 거는 사람이 나타났나 봅니다. 20대 초반 병역 면제를 받은 사실이 뒤늦게 알려진 가수 박서진 29일 지난해 인터뷰에서 군 입대를 앞두고 있다는 취지로 말한 것이 논란으로 떠올랐습니다. 29일 박서진의 소속사 타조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박서진은 우울장애와 수면 장애 등으로 20대 초반 병역 면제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박서진은 15살의 큰형을 간암으로, 셋째 형을 신부전증으로 떠나보내고 모친까지 암투병을 하게 되면서 정신질환을 갖게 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는 여러 차례 방송에서 어머니의 병원비와 생계를 위해 고등학교를 자퇴하고 아버지를 따라 뱃일을 시작했다며 이른 나이에 학교를 떠나 사회생활을 못하게 되면서 성격이 어두워졌다라고 토로했습니다. 박서진은 일찍이 병역 면제를 받았지만 최근까지 방송에서 군 입대를 언급해왔다고 합니다. 그는 지난해 10월 방송된 MBC ON 트롯 챔피언 출연을 앞두고 진행한 인터뷰에서 군 입대 전 꼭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다. 전 국민이 다 아는 히트곡 하나는 만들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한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는 내가 마이크를 관객에게 넘겼을 때 누구나 알 수 있는 떼창곡이 나오면 좋을 것 같다. 예를 들면 당돌한 여자라는 노래는 남녀노소 모두가 다 아는 노래이지 않느냐. 뿐이고 무조건도 마찬가지다. 이런 노래 하나 정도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이어 그런 노래를 내지 못하고 군대에 가면 사람들이 나를 잊을 것 같은 두려움이 있다라고 고백했다고 합니다. 박서진이 병역 면제를 받은 시점은 20대 초반이라고 밝혔습니다. 방송에서 거짓말을 했다는 지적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데요. 병무청에는 박서진의 병역 처분 변경 가능성을 검토해달라는 취지의 민원이 제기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민원인은 박서진은 현재 방송 활동을 왕성히 하고 있으며 2018년부터 매년 박서진 SHOW 콘서트에서 매진 행렬을 이어가며 수많은 관객과 함께했습니다. 팬들의 폭발적인 환호를 이끌어내고 있는 만큼 심신장애는 이제 치유됐을 것으로 보인다라고 주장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박서진이 현역병 입영 또는 사회복무요원 대체 복무요원 등 소집 의무가 면제되는 36세 이전의 병역처분 변경원서를 지방병무청장에게 제출할 경우 현역 또는 사회복무요원으로 병역처분 변경이 가능한지 답변 부탁드린다라고 요청했다고 합니다. 병역법 65조 제8항에는 병역 면제를 받은 남성도 질병 또는 심신장애가 치유됐다면 대통령령에 따라 처분을 취소하고 현역 또는 사회복무요원 복무가 가능하다고 명시돼 있다고 합니다. 군 복무를 원하는 병역 면제자는 병역법 시행령 제135조의 2에 따라 병역처분 변경원서를 지방병무청장에게 제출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미원인이 누군지는 모르지만 박서진 가수는 그 많은 불면증과 우울증으로 수년을 고생하면서 지금까지 버티어온 것으로 아는데 병역 면제를 받았는데 누구나 꼭 완치가 되면 다시 복무해야 한다는 규정은 없고 군복무를 원하는 면제자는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꼭 복무를 해야 할 의무는 없다고 봅니다. 앞서 배우 옥택연도 2008년 병역 판정 검사에서 허리디스크 등으로 4급 보충역 판정을 받았지만 세 차례 수술 끝에 진행한 재검에서 현역 판정을 받은 바 있다고 합니다. 미국 영주권자였던 그는 입대를 위해 영주권까지 포기한 것으로 전해졌다는데요. 하지만 옥태연 씨는 수술로 나을 병이지만 불면증과 우울증은 수술할 수 없고 언제 또다시 재발할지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에 와서 군복무를 해야 할 의무는 없다고 봅니다. 대통령령에 의해 질병으로 인해 면제를 받았다 하더라도 36세 이전에 꼭 가야 한다면 모를까, 원한다면 이라고 했는데 군복을 지금 와서 해야 할 의무는 없다고 봅니다. 비방하는 글이나 악성 댓글은 무통보 삭제합니다. 심하면 신고도 가능합니다. 좋은 쪽으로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에 오래 살고 볼 일입니다. 아유, 감사. 세상에 남자한테 이렇게 꽃다발을 받아볼 줄이야. 감사합니다. <laughs> 오! 제가요? 말도 어떻게 그렇게 이쁘게 하세요, 누나는. 이 중에 한 이 몇천 명 계신 사람 중에 누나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더 신나는 곡으로 엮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들리 한 곡 더 보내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손발을 벗으시면서 허리 외로운 이정동이세 마른의 나그네야 해가 져 음악 소리 좀 돌려주시고 쉬지 말고 별빛에 길을 물어 꿈의 어디로 꿈의 어디로 항구 찾아가거라. 흐르는 주말 동서남북 길이 나그네야 봄이 왔네. 쉬지 말고 쉬지 말고 붙잡고 길을 노래치고 노래치고 항구 찾아가거라.
산꽃이 필 때면 돌아오나요? 내 사랑 순이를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하는 눈치새도 새여름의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다같이 가야 해, 가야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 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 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18 이는 내 생일. 신나십니까? 신나신다면 소리 질러! 청춘을 돌려나고 철들음을 하고 그들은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못다한 그 사랑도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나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감사합니다. 소주 보셨어요? <laughs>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건강하시라고 체육대회까지 열어주신 것 같은데, 말하지 말고 노래나 하라는데. <laughs> 노래 할 게 있을까요?
혹시 있어요? 한 곡 더 있나요?
어? 노래 할 게 하나 더 있대.
이럴 때 박수!
나 진짜 그동안 행사를 많이 다녀봤지만 어느 행사장 가서 메들리 2개 친 것도 여기가 처음이고, 남자한테 꽃다발을 연속으로 2번 받아놓은 것도 이 행사가 또 처음이고. <laughs> 이제 정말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또다시 말해줘 사랑하고 있다고 별들이 사라져 서로를 들창내며 기억이 가신다면 헤어지고 싶다. 내 마음새 그 말 한마디 보내고 때마다 울음이 나도 남자답게 말하리라. 안녕이라고 안녕 뜨겁게 뜨겁게 안녕 이라고 또다시 말해줘 사랑아. 마이크 하나만 더 있다고 빈틈길 나가는 기꺼이 가신다면 보내주길이 너무나 깊이 맺힌 그날 밤 입술 긴긴 날 그리워 몸부림쳐도 말하리라. 안녕이라.
뜨겁게 아니야. 감사합니다.